자, 마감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금일 거래소 시장은 0.4% 상승이 나왔습니다. 코스닥은 상당히 좋았죠. 코스닥은 1.78% 지금 2월 전고점을 돌파한 상태입니다. 오늘 코스닥 수급이 상당히 좋았죠. 수급을 한번 보시면은 거래소는 외국인 808억, 기관은 981억 매수, 그 다음에 코스닥은 외국인 648억, 기관은 509억 매수입니다. 이렇게 코스닥 수급이 훨씬 좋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상승이 상당히 좋았죠. 자, 그럼 오늘 미인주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미인주 1등은 SP시스템스 상한가죠. 요거는 이제 우리 오늘 수급 단기반에서 리포트 추천주죠. 아침에 7시 30분에 올려드린 리포트에 다 나와 있습니다. 첫 번째 이제 오늘 인터넷 회사들 추천드렸죠. top pick 네이버와 카카오. 네이버 카카오 오늘 상당히 좋았죠. 그 다음에 SK도 장중에 한 9% 이상 상승이 나왔었고요. 그 다음에 파마 리서치 프로덕트, 요것도 상당히 좋았었죠. 장중에 한 7, 8% 상승이 나왔었고요. 여기 나와 있습니다. SP 시스템즈 스마트 팩토리 시대에 선도하는 산업용 로봇 기업. 최근 이제 정부에서 4차 산업 관련 산업을 지금 집중 정책을 펼치고 있습니다. 거기에 이제 해당되는 회사죠. 스마트 팩토리, 또 로봇, 요런 이제 리포트가 나오면 적극적으로 매매하셔가지고 공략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SP 시스템즈가 자, 멋지게 상한가 쳤습니다. 뭐 상한가도 금방 쳐버렸죠. 상한가 간지가 장 시작하고 9시 25분에 상한가를 갔습니다. 얼마나 편해요. 우리 수급 리포트 대단하죠. 9시 25분에 상한가 칠 종목을 제가 7시 반에 리포트 올려드렸습니다. 자, 리포트 열공하시고 적극적으로 매매하세요, 우리 회원님들. 자, 다음은 이제 FST, 요거는 이제 반도체 종목이죠. 오늘 외국인들이 52,000주 매수가 들어왔네요. 기관들은 급등 나오니까 차익 매도가 나왔고요. 오늘 이제 반도체 리포트로 거의 수급이 상당히 좋았습니다. 이 종목뿐만 아니라 이 종목도 지금 전고점을 돌파를 했습니다.
요즘 삼성에서 EUV 투자가 이제 들어가는데 이 관련 종목입니다. 자, 다음은 KPS. 이 종목도 이제 반도체 종목인데 지금 바이오 회사로 탈바꿈하고 있는 회사죠. 최근에 상승률이 상당히 좋았다가 한 이틀 동안 급락을 맞았습니다. 아마 세력들이 무상증자 하기 전에 빠져나간 모양입니다. 그리고 오늘 권리락이 무상증자 권리락이 생겨가지고 급등 출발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종가가 17.5%로 마감이 됐습니다. 외국인들은 7만 1000주 매도가 나왔네요. 외국인들은 이제 더 이상 물량이 없습니다. 다음은 이제 레이. 요 레이도 우리 리포트 종목이었죠. 오늘 급등이 나왔습니다. 어제하고 그제 이틀 동안 좀 심하게 조정이 나오고 오늘 장중에 23%까지 상승이 나왔다가 14%로 마감됐네요. 수급은 오늘 연기금은 좀 매수하고 외국인들은 매도하고 이런 수급입니다. 다음 종목은 원익QNC. 오늘 수급이 상당히 좋았어요. 기관들이 41만 주, 외국인들이 4만 3천 주. 이 종목도 오늘 우리 수급 단기반 리포트 종목이었죠. 원익QNC 여기 있습니다. 쿼츠는 확실한 서프라이즈. 1분기 매출액이 전년 대비 78% 성장. 그 다음에 2분기도 놀라운 성장이 기대가 된다. 첫 번째, 쿼츠 판매 확대. 두 번째, 모멘티브 BEP 달성, 흑자 전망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2020년 매출액이 92% 성장, 영업이익은 80% 성장이 예상이 된다고 이렇게 리포트를 올려드리고 오늘 원익 QNC가 14.6% 급등이 나왔습니다. 원익 QNC는 제가 어저께 오후장에 추천드리고 사자마자 수익이 나왔었죠. 우리 사마수방 증명한 종목입니다. 다음은 이제 아이큐어. 아이큐어가 오늘 뉴스가 나왔습니다. 치매 패치 임상 3상 3분기에 종료할 것이다. 그리고 연내 품목 허가를 신청할 것이다. 뉴스 나오고 장중에 28%까지 폭등이 나왔다가 장 마감은 12%로 마감이 됐네요. 수급은 이제 급등이 나오니까 매도가 나왔습니다. 기타 법인에서 한 10만 주 매도가 나왔고 외국인도 한 3만 5천 주 매도가 나왔네요. 자, 다음은 이제 슈피겐 코리아. 슈피겐 코리아도 리포트 종목이었죠. 외국인 2만 9천 주, 2만 7천 주. 자, 슈피겐 코리아도 우리가 리포트를 추천드렸는데 상당히 주가가 잘 가고 있죠. 지금 수급을 보시면 수급도 상당히 좋습니다. 지금 슈피겐코리아는 이제 4월 달부터 이렇게 기관들이 매수하고 있죠. 기관들이 매수하니까 계속 우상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이것도 슈피겐코리아 리포트 올려드리고 계속 상승 중이죠. 예, 리포트 잘 보셔야 됩니다. 자, 다음은 테스. 테스가 오늘 기관이 20만 주, 외국인 5만 8천 주 쌍끌이 매수 들어오면서 급등이 나왔습니다. 테스도 그동안 못 올랐다가 오늘 처음으로 대량 수급이 들어왔죠. 예, 주시해야 됩니다. 다음은 이제 SK 오늘 리포트 올려드렸죠. 리포트 올려드린 이유는 이 자회사 SK 바이오팜이 전일 이제 IPO를 신청을 했습니다. 그래 관련 수혜주로 최대 수혜주가 이제 SK가 해당이 되는 거죠. 그래서 오늘 주가가 10% 급등이 나왔어요. 자, 다음은 에이팩트. 에이팩트도 요 반도체 회사인데 오늘 외국인들이 5만 1000주 매수하면서 급등이 나왔습니다. 오늘 반도체 회사들의 날이었죠. 다음은 테크윙. 테크윙도 오늘 외국인들이 12만 주 매수하면서 신고가가 지금 나왔어요. 예, 지난 1월, 2월 고점을 돌파하는 흐름이 나왔네요. 지금 반도체는 삼성에서 이달 말에 대규모 투자를 한다는 뉴스가 있었죠. 자, 다음은 인크로스. 요거는 이제 SK에 인수된, SKT에 인수된 광고회사죠. 지난번에 한번 리포트 나왔었는데 한 달 동안 쉬고 오늘 10% 급등이 나왔네요. 수급이 쌍끌이 수급. 자, 다음은 메드팩토. 메드팩토도 오늘 기관들이 거의 49,000주 매수가 들어왔어요. 신고가죠. 이 종목도 이제 우리 리포트 종목이었죠. 메드팩토도 4월 달에 이렇게 리포트 추천드리고 급등이 나왔습니다. 리포트 추천드린 종목이 대부분 다 급등이 나오고 있죠. 잘 보셔야 됩니다. 자, 요 정도까지 미인주 보고 수급주도 한번 보겠습니다. 수급주는 어떤 종목이 많이 나왔는가? 자, 오늘 기관 매수 1등은 카카오입니다. 카카오가 294억 매수하면서 신고가 나왔습니다. 오늘 제가 인터넷 리포트 네이버하고 카카오 올려드렸는데 마침 카카오가 신고가가 나왔습니다. 카카오 매수하신 분들 축하드리고요. 2등 네이버가 279억 기관 매수 2등 종목 네이버입니다. 네이버도 신고가, 종가로 신고가 나왔어요.
그 다음에 3등은 삼성 SDI 쌍끌이 매수네요. 외국인 72,000주, 기관 74,000주, 쌍끌이 수급이 들어오면서 SDI도 신고가가 얼마 안 남았습니다. 삼성하고 현대차하고 합작법인 합작해가지고 전기차 배터리를 생산한다고 그랬죠. 자, 다음은 셀트리온. 셀트리온도 오늘 쌍끌이 수급입니다. 외국인 10만 주, 기관 7만 8천 주. 셀트리온도 지금 고공권에서 놀고 있습니다. 다음은 셀트리온 헬스케어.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기관들이 오늘 156억을 매수했네요. 이 종목도 지금 거의 신고가에서 놀고 있죠. 다음은 LG화학 148억. LG화학도 최근에 기관에서 계속 매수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기관에서 지금 파란선이 계속 올라오고 있죠. 다음은 하이닉스 136억. 하이닉스도 오늘 쌍끌이 수급 들어왔네요. 하이닉스도 이제 그동안 한 두 달 동안 횡보를 해가지고 올라갈 때가 됐죠. 다음은 강원랜드 130억. 강원랜드가 오늘 쌍끌이 수급이 들어왔네요. 이제 강원랜드 카지노가 오픈이 되는 모양입니다. 그동안 쉬었다가 본격적으로 기관하고 외국인 자금이 들어오고 있어요. 다음은 이제 한국타이어. 한국타이어도 오늘 기관이 127억 매수를 했네요. 기관이 127억 매수해가지고 이틀 연장 이제 양봉이 나오고 있습니다. 다음은 대한항공. 대한항공도 오늘 79억 매수를 해가지고 0.5%, SK텔레콤 61억 매수해가지고 SK텔레콤도 이제 본격적으로 올라가려고 지금 시동을 걸고 있죠. 자, 우리 종목이죠. 원익QNC 기관들이 59억을 매수했어요. 엄청나게 매수했죠. 자, 그 다음에 같은 형제회사 원익 IPS 51억 매수했습니다. 원익 IPS는 우리가 며칠 전에 매수했었죠. 현대모비스 50억, 테스 49억. 테스도 오늘 쌍끌이 수급 대박 들어왔죠. 이렇게 대량 거래 또 장대 양봉 수급이 대량으로 들어오면은 보셔야 됩니다. 다음은 천보. 천보도 오늘 기관들의 매수가 43억이나 들어왔습니다. 엄청나게 많이 들어왔죠. 천보도 지금 거의 신고가 부근이죠. 아이고, 지난 저점 대비 거의 100% 올라왔네. 100%. 다음은 SK머티리얼. SK머티리얼도 오늘 쌍끌이입니다. 외국인 기관 쌍끌이, 기관 매수가 42억. SK머티리얼즈도 지금 2월 코로나 사태 이전의 주가를 회복을 했습니다.
다음은 GS리테일 39억. 코로나 수혜주로 그동안 실적이 엄청 좋게 나왔죠. 다음은 실리콘웍스 39억. 이것도 이제 며칠 전에 우리 수급 단기반 리포트 종목이었죠. 아주 차트가 멋지게 올라가고 있죠. 기관들이 지금 4일째 순매수하고 있네요. 다음은 W게임즈 38억. 이거 실적 상당히 좋은 회사였죠. 코로나 수혜주로 지금 계속 우상향입니다. 요 W게임즈도 요때 당시에 아마 우리 수급 단기반에서 리포트 추천이 나왔을 겁니다. 그 다음에 일진머티리얼즈도 오늘 쌍끌이 매수네요. 기관이 38억. 일진머티리얼즈도 계속 가고 있고, 오늘 그러고 보면 전기차, 반도체 상당히 좋았죠. 그 다음에 테스나, 이것도 이제 반도체 쌍끌이 매수. 테스나도 지금 전고점을 돌파 일보 직전에 있네요. 이 정도로 지금 반도체로 돈이 들어오고 있다는 얘기죠. 다음은 이제 LNF도 오늘 쌍끌이 수급입니다. 어이구, 오늘 수급이 많이 들어왔네요. 기관들의 수급이 상당히 좋았습니다. LNF도 전기차 배터리죠. 다음은 LG이노텍 35억, 요것도 쌍끌이 수급. 포스코케미칼 34억, 요것도 이제 음극재 전기차 배터리. 현대글로비스 33억, 에코프로 BM은 기관은 31억, 외국인들은 100억 이상 들어왔네요. 현대 삼성 배터리 합작의 최대 수혜주가 이제 에코프로 BM이 되겠죠. 신고가입니다. 신고가. 2월 달에 전고점을 돌파를 해버렸네요. 야, 대박이죠. 우리 첫날 우리 수급 단기반에서 추천이 들어갔었죠. 그 다음에 키움증권 27억, NHN 27억. NHN도 우리 수급 단기반에서 추천드리자마자 오늘 수익이네요. 사마수 나왔습니다. 사마수. 그 다음에 메드팩토 26억. 메드팩토도 야, 지금 이 고점에서 기관들이 수급이 26억이나 들어왔네요. 더 좋게 본다는 얘기겠죠. 그 다음에 만도 25억. 만도 이틀 연장 기관들이 매수하고 있네요. 자, 다음은 롯데케미칼 24억, 유진테크 24억. 유진테크는 우리가 어저께 매수했었죠. 예, 어저께 매수하자마자 사자마자 수익.
현대산업개발 24억. 기관들 매수 많이 했네요. 이건 우리가 며칠 전에 추천드려가지고 오늘 큰 수익 드렸죠. 자, AD테크 24억. AD테크는 우리가 어저께 매수했어요. 어저께 매수해가지고 오늘 아주 급등 나왔죠. SJ그룹 23억. 요것도 리포트 종목이었는데 아주 잘 가고 있습니다. 유통주죠. 이오테크닉스 23억. 요 반도체 7.7%. 아주 반도체 회사들이 요즘 상당히 좋습니다. STI 이것도 이제 반도체 회사죠. 쌍끌이 21억 매수해가지고 오늘도 7.7% 급등이 나왔네요. KCC 21억, 풍산 21억, 슈프리마 20억. 슈프리마도 오늘 오후에 추천드리자마자 사자마자 수익 나왔죠. 다음에 LGU 플러스 19억, 두산인프라코어 19억. 두산인프라코어도 지금 매각 재료가 있죠. 지금 매각 재료가 있습니다. NC소프트 18억, 미래에셋대우 18억, 펄어비스 18억, 한세실업 18억. 어이구, 한세실업이 상당히 주가 상승률이 높았네요. 장대 양봉, 장대 거래량, 대량 수급, 한세실업 관심 종목 편입해 주세요. 그 다음에 더존비즈온 18억 쌍끌이 매수, 이건 클라우드 대장이죠. 한진칼 17억, MC넥스 17억. MC넥스는 오늘 외국인들이 많이 샀어요. 외국인들이 한 100억 샀습니다. 100억 사니까 급등이 나와버렸죠. 이것도 우리가 며칠 전에 매수했던 거죠. 한화솔루션 17억, 두산 17억, 와이젠터 17억. 자, 와이젠터도 오늘 우리가 오후에 베팅한 종목이었죠. 어저께 급등 나오고 오늘 음봉에 샀으면 아주 좋았죠. DB손해보험 16억, KC 16억. 아이고, 기관들이 계속 일주일째 사고 있어요. 요 우리 지난주에 배팅했던 종목이었죠. 지난주에 배팅해가지고 계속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것도 반도체. 휠라홀딩스 16억. 휠라홀딩스도 오늘 쌍끌이 수급이네요. 외국인들이 많이 샀습니다. 외국인들이 한 100억 샀네요. 그 다음에 PSK 16억. 요거는 우리가 전일 추천드린 종목이었죠. 오늘 급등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삼성 SDS 15억, 슈피겐 코리아 15억, BH 15억. BH는 오늘 외국인들이 매수를 많이 했네요. 외국인들이 한 70억 정도 매수를 했습니다. 하나머티리얼 15억. 하나머티리얼즈도 지금 신고가 돌파 직전입니다. 반도체 종목들이 대부분 좋죠. 한샘 14억. 이것도 우리 리포트 종목이었죠.
한샘도 우리가 리포트 추천드린 때가 아마 요때 추천드렸을 겁니다. 추천드리고 계속 6만원에서 지금 9만원대까지 올라갔었죠. 상당히 좋았습니다. 다음에 썸에이지 13억, 요거는 블럭들이 있었던 모양입니다. 크린앤사이언스 13억, 요거는 이제 필터 회사죠. 오늘 대량 거래에다가 장대 양봉 대량 수급이 들어왔어요. 크린앤사이언스. 솔브레인 13억, 넷마블 13억, 현대로템 12억, 휴마시스 12억. 휴마시스가 다시 어저께는 기관 매도가 나왔는데 다시 매수가 들어왔네요. 심텍 12억. 심텍 오늘 유상증자분 올라왔는데 유상증자 참여하신 분들은 아주 짭짤했죠. 한 40% 수익 났죠. 신세계인터 12억, 셀리버리 11억, 현대에너지솔루션. 어이구, 현대에너지솔루션 우리가 지난번에 마감방송 잡아드린 종목인데 오늘 급등이 나왔네요. 10%. 그 다음에 수젠텍 10억, LS 10억, 나이스정보통신 10억, 파트론 10억. 파트론은 우리가 어저께 종가 배팅 들어가지고 오늘 장 시작하자마자 6.8%까지 상승이 나왔어요. Good이죠. 기아차 10억, HLB 10억, 삼화콘덴서 9억, 제넥신 8억, 알렌투 테크놀로지 8억. 알렌투는 우리가 그저께 추천드렸었죠. 오늘 멋지게 상승이 나왔습니다. 안트로젠 8억. 안트로젠은 오늘 호재가 나왔습니다. 미국에서 FDA에서 첨단 재생 치료제 지정, 이런 호재 소식이 나왔네요. 한국카본 8억, 하이트진로 8억, 아미코젠 8억, 동성화인텍 8억. 이 정도로 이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대체적으로 반도체하고 전기차 이쪽으로 수급이 많이 들어왔어요. 또 내일은 이제 어느 쪽으로 수급이 들어올지 내일은 내일의 시장이 열려봐야 알겠죠. 자, 오늘 이제 마감 방송은 이 정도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남은 시간 편히 쉬세요. 내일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